코다이 교수법 4강 리듬 학습, 언어에서 음악으로. 여러분, 코다이는 음악의 리듬을 언어에서부터 출발시켰습니다. 그는 아이가 언어를 배울 때의 자연스러운 리듬감, 말의 억양, 박자, 강약, 그 안에 이미 음악이 숨어 있다고 봤어요. 우리가 일상에서 말할 때도 안녕하세요, 나, 고마워요 처럼 단어마다 고유한 리듬이 있죠. 코다이는 바로 그 언어의 리듬을 음악의 리듬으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먼저 말을 하듯 리듬을 익힙니다. 박수를 치면서 혹은 발을 구르면서 자연스럽게 말의 흐름을 몸으로 느끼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달이 떴다, 세 글자 안에도 긴 소리, 짧은 소리, 강세가 있죠. 이걸 박수로 표현해보면 이미 리듬이 됩니다. 이 단계에서 아이는 악보를 보지 않아도 소리의 길이와 흐름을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코다이는 이걸 듣기에서 리듬으로 라고 불렀어요. 기호나 악보보다 먼저 몸과 말로 리듬을 체험하는 것이죠. 이렇게 언어를 리듬으로 바꾸는 과정이 바로 코다이 리듬 교육의 첫걸음입니다. 결국 말의 리듬을 이해한다는 건 음악의 생명을 이해한다는 뜻이에요. 리듬은 음악의 심장이다. 코다이가 남긴 이 문장처럼요. 자, 이제 말의 리듬을 실제 음악 리듬으로 바꿔볼게요. 코다이는 아이들이 기호보다 소리로 먼저 리듬을 익혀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고안된 게 바로 리듬어표, 영어로 rhythm syllable입니다. 리듬어표는 타, 티티, 타이처럼 짧고 단순한 말소리로 리듬을 읽는 방법이에요. 쉽게 말해서 리듬을 말처럼 부르는 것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4분 음표 하나는 타, 8분 음표 둘은 티티, 2분 음표는 타. 이런 식으로 말소리를 붙입니다. 아이들은 이걸 말하면서 리듬의 길이와 구조를 몸으로 익혀요. 기호를 보기 전에 이미 리듬의 흐름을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코다이는 이 과정을 통해 아이들이 악보를 단순히 읽는 것을 넘어 리듬을 말하는 능력을 갖게 된다고 했습니다. 즉, 리듬어표는 음악을 언어로 바꾸는 훈련이자 언어를 음악으로 되돌리는 다리입니다. 그래서 코다이는 이런 말을 남겼어요. 아이의 입이 먼저 리듬을 배우고 그 다음에 눈이 리듬을 읽는다. 결국 리듬어표는 리듬 학습의 가장 기초이자 모든 음악 literacy의 출발점이에요. 이제 코다이가 리듬 교육을 어떤 순서로 가르쳤는지 볼까요? 그는 절대 처음부터 악보나 기호를 보여주지 않았어요. 항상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의 순서를 지켰습니다. 먼저 귀로 듣는 단계. 아이들이 노래나 박수 리듬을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반응해요. 이 단계에서는 음악의 느낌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말하기 단계예요. 아이들이 리듬어표로 말하면서 소리를 직접 내고 리듬을 몸으로 표현하죠. 타, 티티, 타 하면서 말소리와 리듬이 하나가 됩니다. 그 다음은 읽기 단계입니다. 이미 익숙해진 리듬을 악보나 기호로 인식하게 해요. 이때 아이는 기호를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이건 내가 말하던 그 리듬이구나 하고 연결짓습니다.
마지막은 쓰기 단계예요. 이제 아이가 리듬을 스스로 써봅니다. 들은 리듬을 손으로 적으면서 귀입손이 연결된 완전한 리듬 학습이 완성되는 거예요. 코다이는 이런 순서를 귀에서 눈으로 라고 불렀어요. 듣기와 말하기가 먼저, 읽기와 쓰기는 그 다음. 이건 단순한 교육 순서가 아니라 인지 발달의 흐름에 맞춘 철학이었어요. 결국 이 과정은 아이들이 리듬을 지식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감각으로 깨닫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코다이가 리듬 교육을 통해 얻고자 했던 궁극적인 효과를 볼게요. 코다이는 리듬을 단순한 박자 훈련으로 보지 않았어요. 그는 리듬을 음악, 언어, 신체 표현을 잇는 다리라고 했습니다. 즉, 리듬은 음악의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움직임과 감정, 생각을 하나로 묶는 에너지예요. 아이들이 언어로 말하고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리듬을 익힐 때 그건 단순한 놀이가 아닙니다. 그 순간 아이의 귀, 몸, 마음이 동시에 반응하고 있어요. 이 과정을 통해 아이는 리듬을 듣고 리듬을 움직이고 결국 리듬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코다이가 말한 살아있는 리듬 교육이에요. 또 리듬은 음악의 생명선이죠. 리듬이 안정되면 멜로디와 하모니도 함께 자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코다이는 리듬은 음악의 심장이다 라고 강조했어요. 결국 코다이의 리듬 교육은 음악의 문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인간의 언어로 되돌리는 과정입니다. 아이들은 말에서 출발해 음악으로 확장되고 음악 속에서 다시 말의 리듬을 발견합니다. 이게 바로 코다이가 꿈꾼 통합적 음악 교육이에요.